두 손을 자유롭게 편리한 이지 드라이. 몸을 잘 말리는 것은 피부 건강의 기본. 조금 떨어져 간접열로 말리니까 마치 전신 드라이기 사용한 것처럼 넓게 구석구석 깔끔하게 말려줍니다. 우리 집 피부 건강 지킴이 이지 드라이. 헤어 드라이기를 이지 드라이에 장착만 하면 손을 쓰지 않아도 머리카락, 몸, 축축한 사타구니, 엉덩이 등 혼자 하기 힘든 부위까지 집에서도 깔끔하게 온몸을 말려주는 이지 드라이를 단돈 이만 구천팔백 원에 드립니다. 이지 드라이. 빗질도 자유로워지고 오랫동안 말려야 되는 부위, 몸이 불편한 어르신, 헤어드라이기를 혼자 쓰기 힘든 어린아이들은 물론 애완견 목욕 후 털 말리고 몸에 닿기 힘든 부위까지 깔끔하게. 이지드라이는 설치가 간단하고 어디든 세워두어도 되고 본체가 튼튼해 어떤 크기의 드라이를 올려도 되고 유연성이 있어 각도 조절도 가능하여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몸이 불편한 어르신도 손쉽게, 아이들도 쉽게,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천의 재질이 바뀐지도 모르고 다리미에 옷감이 눌러붙어 정말 속상하셨다고요? 이젠 걱정 마세요. 정말 놀라운 이지 다리미가 있습니다. 특수 테프론 공법 소재로 만들어져 다리미의 고온에도 끄떡없고 열에 강해 화상 걱정 NO! 어떠한 종류의 다리미에도 척척! 단추가 있어도 쇠단추가 있어도 마직류도 이젠 쉽고 편하고 빠르게 안심하고 시원하게 다리세요. 단돈 만 구천팔백 원에 드립니다. 두 상품 모두 구매 시 일만 원, 일만 원을 홈쇼핑에서 파격가로 할인해드립니다. 다시 올 수 없는 기회. 편리하고 놀라운 이지 시리즈의 이지 드라이 이만 구천팔백 원, 이지 다리미 만 구천팔백 원, 이 모두를 만 원 할인한 초대박 파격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드립니다. 지금 전화주세요.